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가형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정적분을 하라 그랬는데 일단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나오기 때문에 치환적분으로만은 부족하죠. 그죠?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치환적분이 안 되면 이제 부분적분, 로그 함수와 다항함수가 곱해져 있는 부분적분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죠? 로그 함수와 다항함수, 어, 부분적분은 어떻게 하냐면은 상대적으로 적분이 쉬운, 적분이 쉬운 함수와 미분이 쉬운 함수로 우리는 구별해 봐야 됩니다. 두 함수를. 로그 함수하고 다항함수 중에서는 다항함수가 상대적으로 적분이 더 쉬워요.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미분이 쉬운 lnx 마이너스 일은 미분이 쉬운 함수가 되는 거고. 자, 적분을 하게 되면 어떻게, 적분이 쉬운 함수는 적분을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죠? 이걸 적분하게 되면 얼마냐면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나오죠. x분의 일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나오니까, 그죠? 자, 그 다음 이걸 미분하면 어떻게 되죠? x분의 일이 나옵니다. 이거 두 개 곱한 것과 이거 두 개 곱한 것으로 나눠서 하는 거죠. 그쵸? 부분적분한다고 해서. 자, 이거 두 개를 곱한 거기 때문에 이 정적분은 먼저 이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x분의 lnx 마이너스, 자, 그것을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에서부터 이의 제곱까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integral 해서 이거 두 개를 곱하는 거죠. 근데 이 마이너스까지 곱해주니까 플러스 되고 x제곱분의 일에 dx 일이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은 또 한번 이건 이제 다항함수니까, 그죠? x분의 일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나오는 거죠, 이건. 자, 그것이 어디서부터? 이에서부터 이의 제곱까지. 그죠? 이의 제곱을 대입시키게 되면은 이의 제곱을 대입시키면 이 마이너스에서 일 나오고 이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 나오네요. 그쵸? 이를 대입시키면은 일 마이너스 일에서 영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없어집니다. 자, 이 부분은 이의 제곱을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이의 제곱분의 일이 나올 거고 이를 대입시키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플러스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 그쵸? 자, 통분해서 써주니까 얼마 써지냐면은 이분의 이의 제곱분의, 그죠? 이 마이너스 이가 됐네요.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